일루전 커넥트.
어, 오늘 그 한번 찍어볼 게 일루전 커넥트라는 이 게임인데, 어, 투디 리소스로 만든 게임인데 퀄리티가 어, 괜찮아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게임 시작 한번 눌러볼게요.
道に迷ったの？あんた、男湯なら隣。
일단 이런 식으로 메인에 어, 캐릭터 있고 클릭하면 인터랙션 액션이 이제 들어가는데, 어, 그 되게 작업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누가 하는지 몰라도 잘한 것 같아요. 일단 좀 둘러볼까요? 도감을. 이쪽 도감은 이제, 어, 여기에서 거의 다른 건 비활성화 되면 다른 게임은 이제 애니메이션을 음, 확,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데, 여기는 되게 고맙게도 아이들 애니메이션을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어, 본텐 마누라는 캐릭터고, 폰씨 R급이네요. 등급. 이 머릿결 표현도, 어, 되게 살랑살랑하게, 어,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어, 이쪽 가슴 이 흔들리는 움직임이나 이런 이 전체적인, 어, 바디 흐름 이런 것도 되게 자연스럽고, 원화도, 어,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약간 일본풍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 이게 <clears throat> 어, 일러스트 애니메이션도 잘했지만 인게임 애니메이션도, 어, 되게 보는 맛이 있더라고요. 이펙트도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런 머리카락 이런 표현 있잖아요. 어, 이런 표현도 그냥 상하로만 이렇게 웨이브 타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 타고 이런 흐름? 어, 그런 거 되게 잘한 것 같아요.
한 번씩 쭉 둘러보도록 할게요. 샹테카, 어, 데몬. 클릭해서 인터랙션 동작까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그런 부분은 좀 아쉽네요. 아, 이런 것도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런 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좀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웨이브 줬을 텐데 어, 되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좀 보면서 음, 약간 그 스타일리시한 애니메이션의 느낌에 대해서 좀, 어, 좀 다르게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거 보면서 이렇게 조금 메쉬가 좀 조금씩 이렇게 찌그러지더라도 전체적인 애니메이션이 좀 조화롭다 해야 되나? 그렇게 되니까 약간의 라이브 투디의 그런 동, 동작 느낌? 좀 뭔가 이렇게 말캉거리는 느낌? 그런 걸 잘 살려주셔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 자꾸 클릭을 하게끔. 에스아이 라몬, 어, 마츠리, 리지아. 어, 저도 좀 이런 느낌의 좀 그림도 그릴 수 있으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물론 좀 그림을 좀 더 좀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할 수 있는 능력이 너무 부러워요. 그러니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이 디자인도 그렇고 인물도 그렇고 어, 되게 스타일리시 하잖아요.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막 위아래로 막 출렁출렁 그 뭐라 해야 되지? 이, 이 아이들이라고 해서 막 그 물리적인 느낌이 과하지 않게끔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 이거 이게 하다 보면, 만들다 보면 좀 의무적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뭔가 그렇게 습관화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게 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 들어요. 이게 허리나 이런 목 같은 얼굴 같은 게 연쇄적인 느낌 들어서 뭔가 이렇게 위아래로 물리적인 느낌이 어, 주면 되게 좀 애니메이션 풍부해 보이긴 하는데 어, 이런 스타일도 어떻게 보면 그런 거 좀 안 한 거거든요. 지금 안 들어간 거거든요. 괜찮잖아요. 어, 이런 디자인, 어, 너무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이런 채색법도 진짜 어떻게 보면 쓰리디에서 또 이런, 이런 캐릭터나 만들 수 있지만 스파인이나 라이브 투디 같이 그래픽적 리소스를 활용해서 이렇게, 어, 제작을 하는 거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터치감이나 선 묘사 같은 게 들어감으로써 어, 쓰리디에서 할 수 없는 좀 부분, 감성적인 부분, 어, 그런 것도 이렇게 적용해서 이제 스파인으로 아니면 라이브 투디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투디 애니메이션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거 보면 이펙트도 진짜 멋있게 들어갔네요. 이런 거 같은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약에 스파인, 아, 스파인인 것 같은데, 어, 스파인이라고 가정 드리고 말씀드리면 이런 거는 이제, 어, 이 리소스를 포토샵에서 그리거나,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리소스를 받아서 스프라이트, 그러니까 낱장으로 여러 개를 이제 여덟 장, 열 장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틀어주는 거죠. 여기에 붙여가지고. 아마 이것도, 어, 메쉬도 활용해가지고 여러 개 이렇게, 음, 베리에이션 쳐서 그 모양도 만들 수 있거든요. 조금 지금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펙트 제작도 들어가서 봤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시키 하치라는 캐릭터네요. 뭔가 이 문양 디테일 멋있는 것 같아요. 어우, 미라 캐릭터인데 스핑크스? 어, 뭔가 이집트 느낌인 것 같은데, 어, 저는 진짜 이 작업자분이, 음, 한국분인지 뭐 외국분인지 모르겠지만, 아, 머리카락 표현이, 아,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꿀렁꿀렁한 이런 느낌. 이게 되게 감성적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 이 애니메이션을 만들다 보면 되게 습관화된, 내가 만들던 방식이 익숙하니까 음, 그런 게 이제 습관화되면은 좀 제한적인 느낌만 계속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런 거 같은 거는 진짜 저도, 어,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이런 메쉬 같은 걸로 이제 애니메이션 준 것 같은데, 아니면 본을 연결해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했던지, 이런 스케일적인 애니메이션을 줌으로써 좀 더 입체감이 더, 어, 살아나고 되게 풍부한 애니메이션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멋있다, 디자인.
남, 남자야 여자야? 여잔가? 어, 이 동세 흐름 멋있죠? 이렇게 옆으로 갔다가 위쪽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S자 형식으로. 나 멋있다. 아, 저는 요렇게 한번 그려보고 싶네요. 이 눈 같은 경우에는 살짝 메쉬를 주면서 이렇게 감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눈 윗꺼풀이나 이런 눈, 눈썹 같은 거를 추가적으로 음, 활성화시켜서 보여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했을 것 같아요. 어, 유미, 엘오엘의 유미 느낌이 좀 나는데, 어, 멋있습니다. 이런 것도 요런 이, 이 두루마리 애니메이션도 디테일하게 줬네요. 아, 이분의 애니메이션 감성 표현 진짜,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재질 표현도 꿀렁꿀렁하게 해준 게, 어, 되게 감각적이다 진짜. 어, 되게 동양 느낌의 뭔가 그 디자인? 어, 이런 천도 좀 입체감 있게끔 잘 애니메이팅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좌우로만 안 하고 한번 또 쭉 보겠습니다. 아, 이런 것도, 어, 이런 것도 좋은 게 아까도 비슷한 말씀 드렸지만, 음, 좀 이 메쉬나 이런 거를 응용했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좀 입체감 있게끔 뒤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을 잘 표현해 준 것 같아서, 어, 사실 그림이라 평면 이-, 이미지인데도 좀 더 입체감을 줄 수 있게끔, 어, 많이 작업을 노력을 한 것 같아요. 보이, 보여요 그런 게. 이 가슴도 저가 하는 방식은 요 이 배 쪽 위쪽 요쪽 라인에 이제 메쉬를 잡아서 가슴이 아래로 내리면 조금 더 이쪽도 내려오게끔 작업하는데, 어, 이것도, 이 방법도 괜찮네요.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밑에 항상 묶어왔는데, 어, 이런 방법도 굉장히, 어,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아, 보고 배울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좀 이런 거를 이제 보면서 저도 좀 더 알앤디나 이런 스타일적인 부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못 참거든요. 이렇게 뭐 메쉬가 조금 찌그러져서 가면, 아, 이거 좀, 좀 별론데 이미지가 찌그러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좀 거기에 안 찌그러지게끔 제한적인 애니메이션 주는 편인데, 그러면 사실상 좀 더 이런, 음, 약간 웨이브 타는 느낌이 덜 되죠. 그런 면에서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에요, 제가. 지금 캐릭터 꽤 많이 작업했어요. 이게 보면 몇 개야? 삼. 어, 좀 많아요. 어, 한 분이 작업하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스타일이, 예, 한 분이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リーダーらしく、メールはすぐにチェックしなさいよ。
그래서 음, 이런 일러스트 애니메이션 신경을 많이 쓴 게임이고 보는 맛이 있죠.
いつも 世話が焼けるんだから。
인게임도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게임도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어, 이 점 오 등신이라고 해야 되나?
これが私の誇りよ。
기본 속도로 볼게요.
万花の桜、夢のごとく。
이런 이펙트도, 어, 되게 빛감이나 이런 게 좋고,
みんな、
이렇게 승리를 하면, 음, 이런 일러스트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뭐 금방 끝나네. 이렇게 캐릭, 이게 제가 많이 한 게임은 아니라서 캐릭터가 몇 개 안 되긴 하는데, 어, 이,
これが私の誇り
요런 거 뭔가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よ。万花の桜、夢のごとく。
이런 걸 되게 신경 써서 잘 만든 것 같아요.
みんな、お疲れ様。
좀 더, 음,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중간에 이렇게 일러스트 씬도 나오고, 어, 이런 거 너무 귀엽죠.
これが私の誇りよ。
어, 되게 머리카락 되게 자연스러워요, 애니메이션이.
夢のごとく。
인게임은 좀 일러스트 애니메이션이랑 다르게 조금 더 물리적인 느낌의 애니메이션으로 좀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어, 저도 이러, 이렇게 돌아가면서 컷컷별로 리소스를 추가를 해서 이제, 어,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이 들게끔, 어, 리소스를 제작을 해보고 싶어요. 이, 이런 게 사실상 인게임 내에서 굉장히 퀄리티가, 퀄리티를 높게끔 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냥 평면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가고 좌우로 이렇게 치는 거, 이런 게 들어감으로써 굉장히 게임의 퀄리티가 높, 높아지죠. 대신에 좀 굉장히 공수가 많고 숙련도가 필요한 작업이죠. 예. 이펙트도, 어, 되게, 어, 이런 스프라이트 애니메이션을 신경을 써서, 어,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요, 일루전 커넥트라는 게임이고 한번 참고하면 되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게임이거든요.
道に迷ったの？男湯なら隣。
게임은 제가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게임성은 잘 모르겠는데 이런 비주얼적인 부분에서 좀 재미있다, 한번, 한번 참고해서 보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 어, 해보시고 싶은 분은, 어, 일루전 커넥트
世界のすべてには理 由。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フ ロンティアドレスは昔のもの。
와우, 에스에스, 에스에스알급 나왔네요.
今の世 界のすべてには理 由がある。
저도 근데 한번 계속 쭉 하, 틈날 때마다 키워봐야 되겠어요.
やっほー、あなた。
너무 일단 공들여서 만든 게 너무 보이고,
こんに ちは、兄貴。メイドのポンシ。私は
일단 캐릭터의 특징, 이런 스타일, 컨셉 스타일, 아트 이런 걸 좀 많이 만족스럽네요.
藤 原幸子さん。こんにちは、兄貴。あの。
음, 좋네요, 좋네요. 어, 에스에스알급 하라는 뜻인가 게임? <laughs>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오, 뭐죠? 와, 이런 거 너무 멋있어. 이게 진짜 제가 스파인을 하면서 느낀 게, 어, 진짜 스파인 애니메이터는 이제 그림도 진짜 솔직히 잘 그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제가 그 부분이 너무 좀 부족한데, 아, 이런 거 리소스를 정말 다 다방면으로 모델링처럼 잘 그리면 정말 무궁무진하게 애니메이션을 표현할 수 있거든요. 저도 이제 계속, 어, 그래픽 이런 그, 어, 그림, 음, 배워서 이제 적용해 볼 생각이에요, 플랜이.